나는 지금 국내 최고 피아니스트라는 타이틀을 갖고 살아. 누가 봐도 화려한 이력, 열광적인 무대, 박수갈채, 내 손끝 하나에 감동을 받는 사람들을 보면 나 정말 여기까지 잘 왔구나, 그런 생각이 들었어. 근데 며칠 전 집 창고를 정리하다가 오래된 녹음기 하나를 발견했어. 아버지의 녹음기였지. 대수롭지 않게 녹음기를 틀었는데 거기엔 내가 알면 안 되는 진실이 들어있었어. 모든 대회의 심사위원들에게 돈을 주고 그걸 조건으로 나의 수상을 약속받은 아버지 목소리가 고스란히 들어있었어. 그걸 듣는 순간 내 화려한 이력들이 수치스러웠어. 나는 내가 실력으로 여기까지 왔다고 믿었거든. 적어도 그건 진짜였다고. 근데 이 모든 길이 처음부터 짜인 거였다면 내 연주는 가짜가 아니야. 하지만 내가 이 자리에 있게 된 이유가 처음부터 거짓이라면 내가 연주할 자격이 있는 걸까? 부모님은 아직 몰라. 내가 이 사실을 알아버렸다는 걸. 그리고 여전히 날 자랑스러워하고 있어. 내가 진실을 밝히는 순간 부모님의 인생도 무너질 수 있겠지. 그리고 아마 난 무대에 다시 서지 못할 수도 있어. 근데 모른 척하면 난 계속 연주할 수 있어. 사람들은 날 국내 최고라고 불러줄 거고, 너라면 국내 최고라는 타이틀을 지키겠어?